아유, 코딱지.
열심히
어, 코딱지다. 코딱지는 이렇게 튕기는 거야. 이렇게. 어, 그렇지.
미쳤나봐. 짱.
코딱지는 여기도 지우 코딱지 여기 있다. 봐봐. 지우 코딱지 여기 있지.
아!
코딱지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봐. 그렇지.
엄마.
엄마한테 이렇게 묻혀.
아빠 입에 넣어.
<laughs> 그치? 파란색 옷을 사줄까? 어? 코딱지! 어, 코딱지 어떻게 하라 그랬어? 그렇지. 그렇지. 안 돼! 저기 딱 빨리 엄마 보여.
아빠가 이렇게 해서 버려도.
아, 아, 이렇게, 이렇게 동글동글 뭉친 다음에, 어? 뭉친 다음에, 이렇게 총알이야. 이렇게.
이건 통아지야.
응, 코딱지 총알.
댓글 달아도 돼요?